보쌈 족발 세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양이 좀 적어 보인다.
자, 건우상 갑니다. 건우상. 일단 한 잔 하시고요.
어? 살짝 배불러.
건우보다 진짜로?
이거 밥에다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소식좌 가족 먹방 두 번째로 보쌈 족발을 준비했어요. 보쌈 족발 좋아하시나요, 다들?
어, 나 소...
사랑해요.
아니 좋아하는데 어떻게 양이 좀 적어 보인다. 아무리 소식자라고.
그래요? 자, 오늘은 이렇게 보쌈 족발 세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니 이거 양이 좀 적어 보이는데 이게 대중소중에 뭐야?
중짜리예요.
아?
중짜리면 충분한 거 아니에요?
아니 아무리 소식자라도 사 인 가족 하는데 대짜리 시켜야지 중짜리가 뭐냐?
그래요?
그래, 이건 조금 아닌 것 같아.
살짝 아꼈습니까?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것도 남아.
아니요?
그래?
음 남아.
먹어보자.
그래.
아니,
지금 너도 배고프다 그랬잖아.
아, 너무 배고파, 지금.
근데
나 지금
응.
똑같아.
죽을 것 같아.
네 엄마랑 배고프다 그래가지고 몇 점 무슨 싹 집어먹고 그 다음부터는 딱 놓고 음 딱 해. 맞지?
어, 근데 나 진짜 오늘 배고파서 좀 어지러워, 나.
이제 먹을래.
오늘 하나씩 먹어.
잘 먹겠습니다.
이거, 이런 거 먹을 때는 가지고 가서 뷔페식으로 딱 덜고 원위치.
잘 아, 네네.
니
근데 오늘 중요한 거는 우리만 먹방할 수가 없잖아요.
응.
그래서 우리 건우 보쌈도 준비를 했어요, 제가.
아, 건우 보쌈?
오.
이거 봐, 건우 지금 자기 안 준다고 삐져가지고 저기 혼자 가 있잖아.
어머, 어머. 건우야, 왜 거기 있어? 건우 왜 거기 있어?
자, 건우상 갑니다, 건우상.
어?
응? 응?
응?
야, 얘, 야, 건방지 얘도 무슨 술 먹냐?
아니, 아빠도 술 먹는데 아들도 술 좀 먹을 수 있지.
아니, 진짜 강아지, 강아지 술이야?
멍이술이 뭐야?
어.
강아지 술이야? 아니면 음료야?
술이지. 우리 건우 오늘 취해보려고.
아니, 건우 김치 주면 안 되지.
어머, 진짜 신기하다. 김치도 있어?
신기하지?
강아지가 먹는 김치야?
어.
어머, 어머, 웬일이야. 근데 매울 것 같은데 안 먹지.
잠깐만. 야, 보쌈이 앞접시에다 딱 말아줘야지.
아니, 김치 진짜 먹어도 돼?
해줄까?
김치를?
아니, 세화야, 진짜 나 진실을 알고 싶어서 그래.
네 접시 줘, 접시.
어머, 신기해.
미안하지만 건우야 기다려봐. 누나 한 입만 먹고 먼저.
제가 기다릴까, 과연?
너 기다려야 돼. 그냥 딱 그래도 먹을 수 있을 것 같다.
왜?
나 오늘 누룽지 하나 먹고 말았잖아.
오늘 부족한 거 아니야, 우리?
호박죽도 먹고.
오늘 부족할 거.
자, 우리 건우 보쌈 줘볼게요.
음, 덜어서 먹는 센스.
무슨 집게?
응?
우리 건우 이거 잔도 이렇게 좀 필요한 거 아니야?
응. 그거는 소주 좀 갖고 와. 아, 이거 새우젓 찍어 먹어.
어, 건우 안 돼! 건우! 너, 너 누가 먹으래?
저 어린 놈도 이거 술 먹어도 돼?
아니, 진짜 술이야? 세화야?
진짜 술이겠는가? 아, 대단해.
아니, 근데 뚜껑이, 뚜껑이 근데 저기잖아.
참 받아. 네가 대신 좀 받아줘라.
건우.
귀여워.
건우.
멍이술, 멍이술.
일단 한 잔 하시고요.
건우야, 너 먹어봐.
그럼 얘가 고기를 한 잔 해 먹고 먹고 싶어.
응. 고기를 한 잔 해야 돼?
이런 거 어디서 나냐 진짜 이런 멍이술. 야 이거, 야 이거 한쪽에 잘 놔둬라. 이거 여다가 내가 내가 먹는. 야 이거 한쪽에 잘 놔둬라. 이거 여다가 내가 내가 먹는.
헷갈려.
어? 건우 나 주지도 않았는데 스틸했어.
어머, 어머, 스킬이다.
스트레스?
너?
오, 얼마나 먹고 싶었으면.
맛있다?
그러니까 우리 다 엉뚱한데 보고 있을 때 딱 스킬하네.
세, 세연이가 이리 좀 해봐.
그니까.
야, 먹이술 좀 저리 채. 가면서 나 이거 뭐 딴지 헷갈려야 이거.
음.
괜찮아, 사람이 먹어도 되는 걸 거야.
아, 나 이거 따라 시야 진짜로. 응.
무슨 맛인지 먹어봐봐.
나 먹어보고 싶어.
그래.
근데 아, 조금만 먹어봐. 조금만. 술 맞아?
아, 물이야!
물이야? 그냥 물이라고?
응, 물. 응.
그래, 이거 물 따라서 파는 거야?
여기에다가 뭐 붙인 거 아니야?
진짜 물이네?
응.
야, 그러면 강아지한테 물 줘야지.
아, 근데
그러면 술 주면 쓰겠냐?
그건 그렇지.
반려동물 동물용 비타민 오, 오 어.
아, 비타민 워터래.
음.
아, 비타민.
반려동물용. 근데 이거 진짜 신기하죠? 멍이슬.
야, 나 이런 거 이런 것도 팔어?
너무 귀여워.
이해를 못 하겠고.
건우 이런 보쌈은 김치랑 같이 먹는 거예요.
고기하고 싸줘봐.
아, 그럴까? 자, 이렇게 이렇게 말아가지고 기다려.
저기 하고 먹겠지.
진짜 맛있겠다, 쟤.
기다려봐. 이거 너무 큰가? 자!
안 먹는다. 어?
고기만 빼!
고...
<laughs> 고기만 빼! 아, 어,
아니, 김치랑 같이 먹어, 건우야.
큰일 났다.
어, 어.
아이, 아이, 엄마! <laughs> 어떡해. 어, 먹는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어, 먹었다.
먹었어?
먹어, 먹어?
아빠, 건우 김치 좀 먹어볼래?
야, 안 해. 씨.
여기 가위바위보 진 사람 건우 김치 먹어보자.
아, 아니야, 나 먹을게.
주민
내가 먹어볼게.
먹어볼래?
응.
이상할 것 같아. 쉣.
응, 응, 응.
좋아, 좋아, 좋아.
진짜 먹고 싶어?
응,
진짜 김치 아니야, 봐.
왜 자꾸 튀겨? 화평이 자꾸 나와.
응. 응? 하나도 안 맵고 그냥 배추. 응, 응.
음.
그러니까 색깔만 입힌 것 같아.
음.
응.
Thank you. 아니, 아빠가 큰 거, 대짜를 시키라는 이유는 남, 남겨가지고 삼 일 동안 먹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
응. 삼 일보다도 한 일주일 정도는 먹을 수가 있지. 그거는 술자리 자꾸 여기다 놓지만 헷갈려. 야, 넌 주먹밥 진짜 못 만든다. 어떻게 이렇게.
왜?
좀 예쁘게 동글동글하게.
아니, 좀 조그맣게 해야지. 이거 완전히, 이건, 야, 육이오 사변 때 전투하던 군바리들이 먹는 김밥이 이만해, 이만해야 되는데, 이거.
자, 이거 하나 먹어봐.
이 정도 크기면 적당한 거 아닙니까?
아, 다 너 손이, 손, 하나.
너무 커. 손이 크다.
원래 이런 주먹밥은 조그맣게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치, 한 입에 쏙쏙 들어가게.
음.
소식까지만 입이 커.
자, 먹어.
다들 입 안 커?
너 한 입에 들어가긴 한다.
그지?
나 입 짱 커.
소식가들이 입은 커요.
맞아. 그거는 아빠 닮아서 그래.
응.
아니야, 매개 닮아서 그래.
<laughs>
우리 조상 중에 메기가 있어.
아, 이쁜 걸 한 입에 다 본 거야? 정말.
지난번에 치킨 소식 그 먹방 올렸는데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응.
놀랐어.
나도 놀랐어.
치킨을 먹는데 젓가락부터 가져오는 거부터가 잘못됐다고.
<laughs>
그리고 우리가 말을 많이 했잖아. 먹는데 저렇게 말 많이 하는 것도 틀렸대.
그렇지. 먹을 때는
대식가들은 말하지도 않고 먹는다고.
네 언니하고 엄마는 처음에 배고플 때는 이야기도 않고 막 흡입을 해.
응.
근데 어느 정도 딱 먹고는 있잖아. 살짝 배 차잖아. 그럼 그 다음부터는 뒤져도 안 먹어.
<laughs> 뒤져도 안 먹어, 뭐야.
아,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그렇지.
자,
어때?
고기만 빼먹어.
술도 한잔 하게.
너무 큰가? 어머, 잘 먹어.
짜니까 고기. 야, 고기가 너무 더, 얘는 좀 씹다가 성격 삭혀본다니까, 세화야.
가슴살 끝내줘.
건우가 대식가네.
봐봐.
대식가야, 건우가.
예?
우리는 건우보다.
살짝 배불러.
진짜로?
응.
응.
그러니까 이제 나, 이제 다 남어.
지금 촬영한 지 몇 분, 몇 분 지났다고.
나도.
건우야, 술도 한잔 해. 자.
훌륭한 주인 만나서 술도 한 잔씩 해보네.
그래. 먹어, 먹어.
야, 너 나이도 어린 놈이, 야, 어린이한테 술 주면 쓰겄냐. 건배, 건우야, 건우 앞에서 건배.
건배.
건배. 자.
짠. 자, 이거.
나도 봐. 진짜 배가 찬다.
나 배불러.
응.
어, 배불러, 진짜.
김치찌개, 집에 김치찌개도 있는데.
너무 식사 끝 맞춰버렸네요. 어떡하죠?
네. 식사 끝나셨어요?
네, 잘 먹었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뭐 세상에 이런 일이네요. 진짜 세상에 이런 일이. 구월 달에 발리 가잖아요.
음.
네.
계획을 짜고 있는데 엄마 아빠의 취향 파악을 좀 해야겠어.
네.
음식 취향도 그렇고.
아, 맞아. 음식 취향이 나도 걱정이야.
그냥 엄마 아빠 취향은 전혀 고려, 고려도 하지 말고 너희들 원하는 대로 다 짜.
그래?
아, 다 맞출게.
그냥 예전에
우리들 위주로 하면 하루에 두 끼인디?
아, 여기서 라면은 좀 해가지고 가자. 그거 끓여 먹을 수는 있냐? 호텔이냐?
아, 펜션. 끓여 먹을 수 있어.
펜션, 펜션에 끓여 먹을 수는 라면, 라면이랑 김치 좀 가지고 가면 되지.
어, 거기 라면도 있겠지.
그래서 두 분이 지금 한식을 그리워하실 것 같으면 햇반이랑 그런 거는 좀 각자 좀 챙기세요.
그렇지. 라면하고 햇, 거기 나가면은 라면하고 햇반하고 김치만 있으면 땡이야.
네.
아, 그래 소주하고.
소주를 거기가 가서까지 마셔야 돼?
야, 여행의 재미가 뭐겠어?
분쟁의 시작이야, 이게.
응?
받아들여.
<laughs> 분쟁의 시작이래.
아니, 여행의 재미가 뭐겠어?
받아들이라고.
차라리 거기 가서 뭐, 어,
거기에 맥주가 있잖아, 또.
아니, 아빠는, 아니, 아빠는 참고적으로 맥주를 안 먹잖아.
그곳의 술을 마시든지.
내가, 아,
그래, 아빠의 행복을 위해서면은.
우리가, 어,
아니, 나도 다녀, 다녀보니까
그렇지. 아빠의 행복을 위해서.
어.
동남아도 가보고 다 했잖아. 제일 좋은 게 소주야.
그냥 우리 한국에서 먹지도 않아. 이런 밥에다가 밥에다 고추.
엄마 아빠가 원하거나 뭐 한식집을 가기는 해야 된다 뭐 이런 게 있으면 좀 말을 해줘야 우리가 계획을 짜잖아.
그렇지, 그렇지.
이 주 있으면은 한식집 두 번 정도는 가자. 끝.
두 번은 가고 싶다?
그렇지.
밥을 혹시 따로 먹어도 돼?
응?
엄마 아빠 한식집에 넣어주고 <laughs> 엄마 아빠 한식집 넣어주고 세아랑 나랑 딴 거 먹고 와도 돼?
왜 물어봤어? 아니, 그럼, 그치.
지금 원하는 거를 빨리 생각하고 조율해야지. 거기 가서 우리가 다 준비했는데 계획이 뭔가 틀어지거나 이게 싫어라고 말하면 그게 좀 싸움의 또 분쟁의 시작이란 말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 우리가 거기를 가봤냐, 쨌냐, 뭐 그냥 알아서 준비해서 가자.
근데 우리도 안 가봤어. 아니 근데 우린 준비를 하고 엄마 아빠 지금 준비를 안 하니까 그 전에 뭐 엄마 아빠도 좀 검색도 해보고 가는데 어딘지 좀 찾아보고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음. 가이,
그럴 생각이 없지.
그게 아니라 모르니까.
가이, 가이드들이 알아서 해라. 아니, 가이, 가이드들한테 알아서 하라 그래.
가이드들. 근데 가이드가 아니잖아 우리는.
그래, 그래. 아니, 근데, 어, 어.
어.
여러분, 가족 해외여행 가서 안 싸우는 팁 있으면 공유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나 지금 너무 걱정. 나 그치?
어, can I, can I get 아메리카노?
맞아, 그렇게 하면 되겠다.
Hello, 어이, 어이, 아메리카노 hot, on, 아메리카노 hot,
그렇게 삿대질하면 안 돼, 아빠.
그래, 주먹이 낫다.
주먹질해, 주먹질.
주먹이 낫다.
We don't have Americano. 이러면 어떡해?
굿바이.
그럼 어떻게 할 거야? 그 다음에 우리한테 전화 갖고 와?
아니.
Can I, can I get 아메리카노?
맞아, 그렇게 하면 되겠다.
아, 당신 이제 유, 아, 유튜브 공부 좀 하시라고.
One. 아니.
네. 아.
잘하네.
네 엄마가 발음이 좋더라니까.
그러니까.
겜블리 해봐.
갬블링. 아니 엄마 왜 아빠 싸대기를 때려?
아, 왜?
놀리는 것 같아가지고.
놀리는 것 같아서 갑자기 기분 나빴어.
아빠 싸대기 때리면 안 되지.
놀린가 당신 혀가 자, 자연스럽게 꼬, 꼬부라져 불더라니까.
갬블링.
캠블리? Welcome back, 엘리?
오, 당신 발음 죽이는데. 건배.
건우는 안 돼!
그리고 나 마지막으로 우리 가족 여행 가서 싸우지 않기 위해서 규칙을 좀 정하자.
좋아.
하나씩 규칙 말하기.
꼭 티엠들 저런 이야기 많이 하더라.
트러블 메이커. 자, 하나씩 말해봐.
아, 규칙을?
그 규칙을. 어.
어...
나는 싸운다는 생각을 전혀 안 하는데 왜 너는 그런 생각, 넌 벌써부터 전투적이다.
아니 아니 아니. 그걸
우려, 우려.
자, 그러면 나부터 규칙 이야기할게.
어.
그래.
모든 것은 세아 말만 듣자. 끝.
어.
좋아.
세화는 피스메이커야.
응.
비둘기와 같은 존재지. 우리 가족의 부둘기.
세아 말을 듣자. 아주 좋아요.
새엄마를 듣자. 두 딸들이 하고 싶은 거 그대로 부모한테 강요했을 시 강요하지 말기.
강요하지 말지. 그래. 그걸 딱 끝내야지.
아 근데 나도 진짜 강요 안 하려고 지금 계속 뭐 하고 싶고 어떻게 하고 싶고 계속 물어보는데 아는 게 없으니까 말이 안 나와.
난 지금 싸움이 예상돼.
아,
그 대신
지금 발리 딱 가가지고 그러니까 그때 엄마 아빠가 하기 싫은 거 내가 마- 미리 말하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싸우.
이럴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몇 번, 난 아니 나는 근데 진짜 안 싸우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계속 물어보는데 왜 안 찾아줘?
또 두 가지 안이 있다. 그러면 너네들은 엄마!
차라리 가서 싸워 지금. 자, 그래서 결국엔 우리 발리 여행에서 싸우지 말고요.
네, 안 싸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아니,
오늘 맛있게 드셨어요?
근데 다들 다들 가족여행 십 일 간다고 하니까 무슨 미친 짓이니?
맛있게 먹었어요. 이것도 남았어.
<laughs> 가족여행 십 일 간다고 하니까 들은 소리 두 개. 무슨 미친 짓이냐? 돈을 누가 내냐?
난 그게 미친 짓인지 몰랐어.
<laughs> 다들 난 몰랐어, 나는. 나도 몰랐어.
아니 근데 한번 가보고 진짜 미친 짓인지 아닌지 한번 우리가 한번 어
어. 맞아, 맞아. 우리는 또 재밌을 수도 있으니까.
너희들은 재미로 가냐?
나 재미로 가.
재미로 가지 그러면.
나는 지금도, 아, 지금도 가슴에 한이 맺힌 게 이 할머니 할아버지 모시고 해외여행 못 간 게 가슴이 한이
재미없으면 다시는 안 갈 거야.
그래, 맞아.
맺혔다 지금.
음.
그러니까 여행, 여행을 한 번을 못
국내
그때는 시대가 그지?
다녔어. 여행을 한이 맺혀서.
시대가
그래서 난 딸들이 가자고 하니까 너무 좋은 거야.
너무 좋아, 나도.
그죠? 야, 니, 야, 너희들은 건우보다 못 먹냐?
자, 잘 먹었습니다.
아까 건우 이리 쌓여있는 거 다 먹었는데.
음, 진짜
건우 고기도 봐.
건우는 안 줘서 지금 이리 와 삐져서 와 있는 거야. 중짜를 시켰는데 네 명이서 이 식사용으로도 지금 못 먹고 있어요. 반성하자. 잘 먹어라.
잘 먹자. 근데 장
잘 먹자.
나는 우리 세아가 오 킬로그램만 쪘으면 여한이 없겠다.
소원이 없겠어.
아빠의 그 소원이다.
왜 나 요즘 몸 가볍고 좋아.
이제 팔월 말에서 구월 초 되면 태풍이 많이 불거든. 아주 두려워.
왜? 날라갈까봐?
폭풍 날아가 볼까 봐.
아, 무슨, 아, 내가 무슨 그 정도 아니다.
세화야.
세연이는 몇, 몇 킬로야?
너무 웃겨. 나도 세화랑 똑같아.
묵은 파.
나는 땅에 붙어있는 방법을 잘 알아.
그럼 아니, 자, 오늘 개보다 개라고 표현하면 안 되지.
아, 이 년 더 살았으니까.
우리 건우보다
우리 건우보다 일 대 사로 이 먹성이, 먹성이 안 되는 건우파파네 이 가족 방송을 이제 끝내겠습니다. 다음부터는 뭐 많이 먹도록 노력할게요. 근데 많이 먹었는데.
어, 많이 먹었죠.
음. 근데 중짜리야 중요한 것은. 나 부족할까봐 공깃밥 가졌는데 공깃밥이 다 남았어.
자, 오늘의 리뷰.
김치찌개도 다 남고.
김치찌개 다 남았고요. 막국수 조금 남았고요. 상추 남았고요. 족발 이거 남은 거지?
음.
남았고요. 보쌈은 그래도 다 먹었어.
보쌈 하나 남은 거 이리 넣었어.
이제 치운다.
디저, 디저트가 그냥 남아있어.
요거 그거 요거트 아이스크림 시켜.
먹고 싶다.
세화 수박 줘.
수박 먹자.
먹어라.
야, 누가 이걸 여기다 잃어버리냐? 이건 재활용. 셀마.
우리 건우가 확실히 대식좌야.
우리 건우가 대식자야.
귀여워.
건우야, 고기를 그래 좀 오래 씹어라. 이 새끼는 고기는 대충 씹다가 삼켜버리거든.